왔어요. 와, 사이즈 좋아. 아! 아우. 왔어. 아, 빠졌어. 아, 왔어요. 와, <laughs> 첫 캐스팅에. 요, 아, 또 빠졌어. 와! 왔어요. 와, 사이즈 괜찮아. 아! 아, 나 오늘 진짜 뭐가 이상한데. 왔어요. 안 돼, 이번엔. 와, 이번엔 살짝 걸렸어. 아, 오늘 손에 넣은 첫 배스. 아, 드디어 손에 잡았어요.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아, 오늘 좀 많은 곳을 돌아다니긴 했는데 상황이 영 뭔가 좀 아직 수온도 많이 차고 최근에 내렸던 비 때문인지 좀 활성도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오늘 제일 큰 녀석을 확인했던 곳, 했다가 털린 곳, 네, 다시 왔어요. 왔어요. 와, 사이즈 좋아. 아! 아. 아무래도 여기 포인트 자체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데 뭔가 그냥 끝내기엔 아쉽기도 해서 여기서 배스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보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had, 일단 jackall의 soulshad 58 SRSP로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가 지금 여기 수심층이랑은 거의 잘 맞는 것 같아서 우선 이걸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사이 배스가 들어왔을지. 오늘 유난히 뭐 베이트 피시도 안 보이고 전체적으로 상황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오늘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잖아. 아, 오늘 뭐가 이렇게 자꾸 말리지? 저녁 피딩엔 나올까. 일단 지금 뭐 hard bait나 이런 거 입질이 너무 없어서 weed guard가 있는 지그 헤드에 레이디 재팬사 에구버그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스피닝 장비로.
근데 지금은 너무 입질이 없어서 약간 리액션 위주로 주고 있어요. 호핑, 호핑. 호핑을 주는 게 지금 밑걸림이 엄청 심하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끌게 되면 바로 걸려서 호핑, 밑걸림도 피하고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렇게 지그 헤드나 뭐 스푼 이런 것처럼 뭔가 싸고 간단하면서도 뭐 지금까지 굉장히 오래된 루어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살아남은 루어들은 이유가 있죠, 사실. 분명히 어떤 상황에서는 써야 될 이유가 있는 거고. 어? 물고 있어요. 아, 작아. 어야야, 맛있어. 아, <laughs> 아, 입술 빨간 거 봐. 지그 헤드 썼어요. Jig head. Weed guard가 있는 피나 jig head에 웜은 레이드 재팬 던져서 돌들을 하나 넘고 기다리고 <laughs> 하나 넘고 기다리고 했더니 거의 입질감이 없었어요. 툭 하는 것도 거의 없고 그냥 쿡 요 정도. 아, 오늘 진짜 힘드네. <laughs> 빵 좋은 거 봐. 배스 있는데 지금 활성도가 진짜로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좀 있으면 저녁 피딩이니까 저녁 피딩 조금 더 물어보면은 그나마 사이즈 좋은 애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지그 헤드까지 다 쓰네. <laughs> 방송하면서 처음인 것 같아, 지그 헤드 쓰는 거. 애들이 딱 바닥에 완전 바싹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아, 딱 호핑 호핑하고 가라앉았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시작은 멋지게 빅 베이트였는데 끝은 지그 헤드. <laughs> 어디 뭐 이렇게 식당 같은 데 가면은 뭐 그런 문구 같은 거 막 있잖아요. 뭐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뭐 이런 거 있잖아. 우리는 시작은 창대하였으나 끝은 미약하네. <laughs> 좀 어쩔 수가 없어. 입질이 너무 약해서 애들이 너무 예민한 상황이라 살짝 바꿔서.
이제 시작이죠. 아침에 털린 큰 녀석이 제일 아쉬워서 분명히 또 다른 큰 녀석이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 스퍼트. 지금 분명히 배스는 있는데 입을 안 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피딩 시간 되면은 조금 입을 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그 입년 배스를 송 PD가 다 잡겠지. <laughs> 저 굴다리로 skipping 한번 해줘야지. 혼자 옷자 잡고. 왔어. 야, 아이 작아. 와, 뒷바늘 살짝 걸린 거 봐. 이거 봐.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와, 진짜 살짝 걸렸어요, 뒤에. 입술도 엄청 빨갛고 바늘이 살짝 걸렸어. 지금은 거의 다 와서 물었어요. 물었는데, 원래 입질 자체가 조금 진짜 약해요, 오늘. 와서 그냥 꾹 하는 것도 이렇게 꾹 당겨가는 게 아니라 그냥 꾹 이런 느낌. 있어 있기는. 이제 피딩이 시작되나요? <laughs> 이제 시작인가요? 좀 전에는 이 딱 석축 시작하는 이 경계에서 딱 물어줬어요. 이렇게 지금 석축이 돼 있거든요. 왔어요. 와, 사이즈 괜찮네. 우와, 드랙 찬다. 얼마 만에 듣는 드랙 소리야. <laughs> 이거 사이즈 괜찮아. 얘도 살짝 걸려 있어. 야야야야. 오, 앞바늘 아예 빠져버렸어. 어이구, 눈이 미안해. 이번에는 뒷바늘이 몸에 걸려가지고 간신히 랜딩할 수 있었어요. 지금 쓰고 있는 건 OSP사의 highcut 쓰고 있고요. Highcut suspend 모델이에요. 그래서 거의 바닥을 이렇게 립으로 읽고 있어요. 근데 지금도 입질이 <laughs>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물고 돌아가기 때문에 라인이 당겨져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방금은 약간 흐르길래 위로 들었어, 일부러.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방금도 같은 자리에서 나왔어요. 이 석축이 시작되는 곳, 거기서 먼저 처음에 감아서 바닥을 찍고 이렇게 twitching도 센 twitching이 아니라 살짝 살짝 살짝. 그래서 립으로 이 석축을 툭툭툭 쳐주고 있어요. 진짜 피딩이 시작된 것인지 딱 요 라인인데 지금 hard bait도 항상 라인을 주시해야 돼요. 이게 라인이 흐르거나 라인이 펴지거나 어떤 상황에서는 분명히 hard bait가 빠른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뭐 예민해서 short bite가 난다거나 아니면 활성도가 굉장히 좋을 때 웜으로 천천히 지지는 것보다는 hard bait를 이용해서 빠르게 하는 게 훨씬 빠르죠. 지금 저기 웜으로 하고 계신 분은 계신 송피디님 못 잡고 있잖아요. 이걸로 해봐야겠다. 얘는 한 2m 정도? 그래서 shad도 뭐 좀 수심별로 갖고 있는 게 확실히 좋아요. 그러니까 뭐 50cm, 1m, 1m 50 뭐 이런 식으로 대부분 그렇게 종류별로 나오거든요. 그렇게 갖고 있으면은 뭐 필드 상황에 맞게 쓸 수 있겠죠. 지금부터 그러니까 봄까지는 shad가 굉장히 잘 먹어요. 조금 예민한 상황에서도 굉장히 좋고, 이쪽은 굉장히 얕고 이쪽도 한 1m 50 정도 되는데, shad를 그러니까 crankbait도 마찬가지고 뭐 2m라고 꼭 2m를 쓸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더 깊게 들어가게 돼 있는 게 각이 세기 때문에 더 빨리 바닥을 찍고 운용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바닥을 찍은 다음에 각 로드 위치로 수심층을 맞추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하겠죠. 오, 피딩했어. 피딩, 피딩! 피딩했어. 오, 잡았어. 송피디 잡았어. 이야, 낚시 잘한다. 아우, 김성남 프로님한테 아주 제대로 배웠네. Shad. Shad 어디 거예요?
아, 내가 할 겁니다.
확실해요?
아, 예. 바이바이 아니라고.
많이 늘었네. 딱 3번 더 던지고 끝.
딱 봄까지 많이 쓰고 봄 되면 이제 조금 더 shallow로 붙거나 하면은 일반 뭐 110 같은 거, 110 주니어 이런 거 많이 쓰고. 왔어요. <laughs> 야, 오늘의 마지막 배스. 아, 힘은 좋아. 얘는 제대로 물었다. 아, 사이즈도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자, 얘는 제대로 먹었어요. 마지막 배스가 jackall soulshad에 나왔네요. 뭐 마찬가지로 던지고 좀 빠르게 감아서 바닥 찍고 바닥층에서 하나하나 타 넘다가 이번에도 거의 이 석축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나왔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뭐 계속 같은 곳을 운영을 했는데 그때는 입질이 없다가 이제 피딩 시간이 되니까 그래도 조금 더 붙었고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네요. 아, 아무래도 이제 봄이 되면은 남쪽부터 봄이 시작되기 때문에 혹시 봄이 왔나 하고 왔는데 물속은 아직 겨울이네요. 최근에 조금 좋은 조황이 있었어서 와봤는데 생각보다는 어려웠지만 그래도 재밌게 낚시한 것 같아요. 단지 오늘 뭔가 제가 오늘 조금 집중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낚시하면서 집중력이 좀 떨어져 가지고 많이 털리기도 했는데 그래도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멀지 않았어요. 아직은 겨울인 것 같지만 이제 봄이 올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저도 봄을 굉장히 기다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실 텐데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때까지는 뭐 아직까지는 좀 피네스하게 하시면 재밌게 손맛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laughs> 아, 근데 오늘 여기 금자천 워낙 유명한 포인트잖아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포인트인데 많은 angler분들이 좋아하시다 보니까 일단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진짜로. 그래서 좀 제일 이슈가 되는 게 또 낚시금지 구역이 올해 되게 많이 생긴다 어쩐다 지금 말이 많은데 쓰레기 너무 많아서 조금 지금 치우고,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필드니까 제가 치워야겠죠. 제가 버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좀 쓰레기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무슨 라인이지?
이런 게 이제 걸리면은 새들도 위험하고 진짜 사람도 위험하고. 쓰레기가 너무 많아. 이거 봐. 여기도 라인. 이러니까 낚시 금지가 되는 거야. 나 같아도 금지시키겠다. 내가 이 동네 사람들이라도. 그래도 바늘봉다리. 와, 라인이 진짜 많다. 여기도 라인. 핸드폰 케이스. 비닐. 줌. 이거는 농약 아니야? 농약이네. 지렁이, 농약, 글루텐. 아, 벌써 꽉 차가. 여기도 라인. 아, 라인이 너무 많아. 우와. 이거 분명히 뒷백이 나서 이렇게 됐을 거야. 그 마음은 이해가 가지만 이렇게 버리면 안 되는데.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청소를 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필드를 내가 깨끗이 하는 거니까. 다음에 왔을 때 내가 기분이 좋을 거 아니야. 그죠? 아, 여기 누가 원봉다리 잔뜩 버려놨어. 씨. 그래도 좀 깨끗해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여기만 잠깐 주웠는데도 쓰레기가 이만큼이야. 아, 진짜 이거는 좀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 라인도 너무 많고 봉다리 너무 많고. 다음에 왔을 때 깨끗해 있었으면 참 모두가 좋은 거 아닌가? 그죠? 막 뭐 청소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좀 자기가 쓴 원봉다리나 라인이나 이런 것만 챙겨가도 굉장히 깨끗할 것 같아요. 그런 것만 좀 잘하면 좋겠습니다. 아, 힘들어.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힘 장난 아니야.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네. 어우, 힘이 왜 이래. 이거 봐, 착한 일을 하니까 배스가 바로 나오네. 착한 일을 하니까 배스가 바로 나와.
착한 일 하니까 배스가 너무 잘 나오네.